오늘은 사순절을 맞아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내려놓아야 하는 우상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두 주 전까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선포했습니다. 이 우상에 대한 말씀도 지난 주제의 말씀과 간접적으로 연결되는 말씀이니 이에 잠시 되짚고 넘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방금 읽은 마태복음의 말씀은 자, 당시 예수님에게 하셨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내가 누구이고 어떤 가치의 존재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인도를 따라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렵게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사치스러운 것으로 여기거나 그냥 신화적인 것으로 여기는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이유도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우리가 때때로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강한 불신 속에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라 세상의 관점으로 보는 것에 익숙해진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사랑받을 만한 조건에 부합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쉽게 열등감이나 우월감에 빠지곤 합니다. 열등감이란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님을 다른 사람에게 들킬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예전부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었고 지금도 그분께 사랑받고 있는 자라는 것을 믿고 깨닫는 사람은 이러한 열등감과 두려움을 극복해가면서 자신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오늘은 이와 연결되는 주제로서 사무엘상 십오 장과 십팔 장에 나오는 사울왕 이야기를 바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기 어렵게 만드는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렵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어렵게 만드는 세 번째 이유는 우리가 때때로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놓고 그것을 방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무엇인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행위를 성경에서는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우상숭배를 여러 가지 모양의 목재나 목재로 된 상이나 금속으로 된 상을 신앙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숭앙하는 행위는 성경에서 지적하는 대표적인 우상숭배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금하는 우상숭배는 꼭 눈에 보이는 상을 숭배하는 행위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교만과 같은 죄가 우상숭배와 같다고 경고하는 성경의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오는 사울을 향한 사무엘의 말은 우리에게 꽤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에 속한 모든 사람과 가축을 멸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사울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와 다르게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함으로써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가서 다음과 같이 책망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을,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과 자신의 고집을 앞세워서 불순종하는 것이 다른 신을 섬기며 점치는 것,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하면서 사울을 책망했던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불순종이나 교만이 곧 우상 숭배와 같은 것이라고 말했던 것이죠. 사울에게 우상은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자신의 생각이었습니다. 그 우상은 사람마다 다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은 또 다른 우상을 가지고 하나님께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숭배하는 우상은 사람에 따라 사람이기도 하고 지식이기도 하고 돈이기도 하고 명예이기도 하고 신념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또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라면 그것은 우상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오늘날 목재나 금속으로 되어 있지 않은 이런 우상 중 대표적인 것은 바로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가 부상하면서 우리나라를 비롯한 여러 나라들은 돈이 곧 신인 사회로 계속해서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거의 안 되는 것이 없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돈은 곧 문제 해결의 열쇠이자 성취해야 할 인생의 목표가 되어버린 것이죠. 돈을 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대. 이 시대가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예, <clears throat> 초소 근무를 하러 나가면 함께 근무하던 선임이나 후임에게 거의 빼놓지 않고 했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꿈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그때 그 질문에 대답했던 열 명 중에 한두 명은 잘 모르겠다, 아직 잘 모르겠다거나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머지 열 명 중에 일곱에서 여덟 명의 대답은 바로 돈을 많이 버는 것이었습니다. 돈을 꿈을 이루는 수단이라고 생각했던 당시 저는 그 대답들이 꽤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대답들은 저에게 돈이란 사람들에게 매우 절대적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돈은 모든 인생의 해결의 열쇠이자 목표였던 것이죠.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을 목표로 세상을 살아가죠. 그것이 삶의 목표로 된 채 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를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앞서 언급했듯이 우리가 자신의 생존 활동 외에 다른 것들은 사치스러운 것으로 여기는 세상에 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어김없이 돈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돈이, 돈을 버는 것 외에 다른 것에 에너지를 쏟는 것을 사치스러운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그것 외에 다른 것을 신경 쓰다 보면 생존에 뒤처지게 되고 다른 사람의 조건을 갖추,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는 것입니다. 돈 외에 다른 것은 거의 가치가 없는 것이 된 세상. 돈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돈 그 자체가 인생의 목표가 된 세상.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인 것입니다. 즉, 세상은 돈이 곧 신노릇을 하는 세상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돈을 주의해서 다뤄야 합니다. 돈이 중요한 것은 비그리스도인들에게나 그리스도인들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돈은 이 사회 속에서 우리의 생존이나 하나님의 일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수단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돈은 또한 우리가 우리 마음의 중심 속에서 우상이 되지 않게끔 끊임없이 경계해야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역시 돈을 목적 삼아 달려가게끔 만드는 이 세상의 미혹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면서 그것을 수단으로 사용하되 돈을 목표 삼아 쫓아가는 삶, 돈을 우상 삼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바로 이러한 죄악과 미혹에 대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clears throat> 그만큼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 것이 바로 돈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돈보다 더 강력한 우상이 돈 뒤에 도사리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돈을 신으로 받들게 만드는 진짜 강력한 우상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이죠. 자아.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되었고 가장 강력한 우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돈을 벌려고 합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한 목적으로 돈을 벌려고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선한 목적과 상관없이 돈을 벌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 중 대부분은 자신을 위해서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그들은 돈을 버는 이유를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경제적인 안정, 행복, 자아실현 등이죠. 하지만 이 이유들을 통틀어 왕좌를 꿰차고 있는 진짜 이유의 주인공은 바로 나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돈을 벌려고 하는 진짜 이유는 나의 경제적인 안정, 나의 행복, 나의 자아실현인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을 가족의 경제적인 안정, 가족의 행복, 가족의 자아실현, 심지어는 교회의 안정 등으로 교묘하게 포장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 돈을 버는 것에 집중한다라고까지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이러한 말들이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나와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이 잘못된 것인가? 과연 그게 우상숭배인가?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물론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는 것은 당연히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생각을 내 마음의 중심에 놓을 때, 즉 그것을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한 것으로 여길 때 그 생각의 주인공인 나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주인 노릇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주인은 하나님 역시 이런 나 자신을 위해 도와줘야 하는, 서브해야 하는 수단으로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는 우상, 나라는 우상은 가장 강력하고 위험한 것입니다. 나라는 우상이 되는, 나라는 것이 우상이 되는 것을 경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사울왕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우상 삼았던 사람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오늘 읽은 말씀인 것이죠.
사울왕 당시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었고 또 매우 하나님께 이제 좋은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를 하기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아말렉에게 속했던 전리품들을 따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그 행위를 책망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전리품을 챙긴 것이 왜 책망받을 만한 일입니까? 그 행위만 놓고 따로 보자면 좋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것과 관련하여 매우 중대한 실수를 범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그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했던 것이죠. 사울이 왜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불의한 전리품들을 챙겼던 것일까요? 아말렉과 관련된 모든 것을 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을 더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그는 그러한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백성들과 하나님에 대한 명분을 끌어들이면서 사무엘에게 변명을 했던 것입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clears throat> 이 말씀은 내가 나의 주인 노릇을 할 때는 하나님 역시 나의 주인 노릇을 정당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교묘하고 고차원적인 사탄의 미혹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이용하는 우상숭배를 배척해야 하기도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내 속에서 항상 주인 노릇을 할 때 나는 또한 뭘 중요하게 여기냐? 나의 기분과 자존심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 내 기분과 자존심을 다치게 하는 것을 제일 싫어하게 되죠. 그것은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다치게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어김없이 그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의 귀에 속삭입니다. 숭앙을 받아야 할, 존중받아야 할 너의 기분과 자존심을 다치게 하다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지. 너도 반격해야 돼. 저는 우리의 기분과 감정, 자존심이 쓸모없다, 무가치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님을 믿는 작은 자 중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는 것을 경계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바울 사도 역시 같은 의미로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직 믿음이 약한 자가 시험 들거나 상처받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은 성도들의 의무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믿음이 약한 자나 주님을 믿는 작은 자는 누구일까요? 새신자들일까요? 그렇기도 하지만 넓은 의미로 보면 사실상 교회에 있는 우리 모두일 수도 있습니다. 아닌 척해도 우리는 거친 세상에서 쉽게 상처받고 넘어지는 연약한 심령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직분에 상관없이 모두가 다 쉽게 상처받는 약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어느 지점에서는 믿음이 흔들리고 약해집니다. 그렇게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감정과 자존심은 정말 잘 배려해야 하는 그러한 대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교회 안에서도 세상 밖 나가서도 서로 배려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다만 저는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감정이나 자존심을 이게 소중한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일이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래서 그것이 우상이 되어버리는 것의 위험성을 말씀드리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의 감정과 자존심이 존중받아야 할 것이고 소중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진리보다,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은 아닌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으로 여겨질 때 이미 그것은 마음속에서 우상이 됐고 그것이 주인 노릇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 변절하면서 자기 속에 가졌던 우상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교만한 마음이 이 우상을 더욱 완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존심과 감정이 다른 무엇보다 중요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뒤에 나오는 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보면 <clears throat> 사울은 자신보다 다윗을 높이는 백성들을 보면서 자존심 상해했던 것임을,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울은 처음부터 다윗을 미워하지는 않았습니다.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물리치고 난 후에 다윗은 사울의 인정과 신뢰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신뢰 속에서 군대의 리더로서 공을 계속해서 세워나갔죠. 그리고 그렇게 공을 세울 때마다 다윗의 인기는 백성들 사이에서 높아져 갔습니다. 심지어 사울보다도 높은 것 같이 보이기도 했죠. 이것이 둘의 사이가 갈라지게 된 계기가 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 사이에 나오는 여인들의 노래가 바로 왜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하게 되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사울과 다윗이 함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여 돌아오던 어느 날 이스라엘의 여인들은 성읍에서 나와서 성읍, 성으로 돌아오는 사울 일행을 맞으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여인들에게 불려졌던 그 노래의 내용이 사울의 심기를 견-, 건드렸던 것이죠. 그 노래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네, 여인들이 좀 눈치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왕이 오는데 왕보다 그 옆에 있던 다윗을 더 높이는 노래를 했으니. 아무튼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이 노래의 그 가사에 갑자기 마음을 빼앗겨서 불쾌감에 휩싸이고 맙니다. 그리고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자존심에 흠집이 난 사울은 이때부터 다윗을 주목하면서 계속 질투심에 눈이 멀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존심 하나 때문에 이때부터 사울은 가장 유능하고 충직했던 신하이자 사위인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혈안이 되기 시작했죠. 누구보다도 내가 높임을 받아야 마땅한데 그 자리를 다윗이 차지하니까 자존심이 상하여서 그를 죽이려고까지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사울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그 사랑을 확인하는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매순간 내 속에 나라는 우상을 치워버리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아 사랑하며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옛 자아를 못 박고 거듭난 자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공중 권세 잡은 자인 사탄은 때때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으면서 아직 옛 자아가 살아있으며 그 예전의 삶이 더 좋았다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시 나 자신을 주인으로 세워서 세상이 강요하는 사랑의 조건들을 충족해 나가라고 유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이 유혹에 넘어가 내가 내 주인인 것처럼 잠시 착각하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다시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것의 반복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될 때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보게 되는 괴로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러한 괴로움을 최소화하려고 하고 승리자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갈구합니다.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갈구합니다. <clears throat> 바로 이러한 싸움 속에서 주님을 깊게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이때 주님께 진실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감정과 자존심, 바로 나라는 우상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따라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주님은 바로 그 진심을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을 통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기도를 대조하시면서 당시 죄인 중에 죄인으로 여겨지던 이 세리의 기도가 주님이 받으시는 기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는 그가 하나님께 의롭다고 여김을 받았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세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진실하게 자신의 악함과 약함을 고백하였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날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던 돈과 지위, 그리고 자신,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렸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죄인임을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바로 이 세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우상을 내려놓고 겸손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 주님은 그 모습을 귀하게 여기시고 더욱 큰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올가매는 감정과 자존심으로부터 자유롭게 살게 하시고 그러한 삶을 통해 더욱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사순절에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내려놓고 겸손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더욱더 주님을 깊게 만나는 나주안디옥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